아, 제발 진짜 한 번만 제발 그만하고 싶어. 고근 큐브 제발. 아, 제발. 떴어! 떴어!
10개 감사합니다.
팡이요.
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오늘도 고근합니다. 지금 제가 현재 방송하면서 만든 고근을 보여드릴게요. 럭 33% 띄우려고 지금 럭만 안 나왔어요. 덱스 33% 3번, 힘 33% 1번, 인트 36% 1번, 럭 빼고 다 나왔습니다. 이제 고근만 끼면은 이제 나로가 7을 풀 세트인데 너무 안 떠가지고 다시 한번 해보려고 해요. 진짜 고통 그 자체예요. 이름값 하네요. 자, 50만원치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떠야지. 화이팅! 자, 레전더리부터 갑니다. 제발 럭퍼 한 번만. 제발 원기 형님. 곡은 몇 개째야 진짜. 자, 레전더리 등업 붙어야 돼요. 그렇죠.
유치님 별풍선 10
우와! 오늘 강화방송 가나요? 제발! 아래부터 공개할게요. 아씨, 여러분들 먼저 보세요. 3, 2, 1. 아, 제발 진짜 한 번만 제발 그만하고 싶어. 고근 큐브 제발. 아, 제발. 5초 뒤에 채팅창 보겠습니다.
쉘피슐러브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형 오늘 컨텐츠 벌써.
떴어!
유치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떴어! 야! 드디어 럭 323% 고근 강화 들어가자. 와, 드디어 끝났다. 뭘 주작이야 이 새끼들아.
에디걸님 10개.
야, 6개째야 6개째. 내가 안 짜증나?
쉘피슐러브님 별풍선 10개 주작 리을 리을.
솔직히 떠줘야지 씨. 맨날 럭퍼만 안 나왔어. 럭퍼만. 드디어 떴다. 에디큐브 들어가자 얘들아. 에디큐브도 50만원치 사보겠습니다. 아니 여러분들, 근데 제가 얼마 전에 몽벨 럭 33% 띄우다가 1300만원 무과금한 적이 있어가지고 이득 하나도 안 봤어요.
정민아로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팡이야.
총 토탈로 따지면은 전부 다 손해예요 여러분.
기대값이 얼마 정도냐?
그래도 결국 만들었네요 33%.
그렇게 형 예전 것까지 계산하면 형은 평생 손해야.
그러네. 야, 나보고 운 좋다고 하지 마라. 어떻게 보면은 나는 항상 손해였어. 갑니다. 자, 에디큐브 들어가겠습니다. 자, 등업 빠르게 합시다. 자, 유니크 빠르고요. 야, 이거 쓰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냐? 임시. <laughs> 그치, 레유는 좀 글지? 유니크 쓰면은 평생 놀림받겠지? 팡이님 계정 확인해주세요. 네, 레전더님.
너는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걸 하나 했다.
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할 말 있니, 레전드야? 죄송해요? 와, 레전, 야, 레전 띄우는데 15에 45만원 들었어. 이거 맞아? 기대 비용이 200개인데 한 300개 쓴 듯? 올텟 공격력 나이스. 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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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럭. 아. 어우, 00. 캐릭터 기준. <gasps> 럭 뜨면 끝이야. 제발! 그렇지. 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
첫판 연습 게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잠옷 아니고요. 짧아요, 짧아요.
깜빡이는 거 어떻게 해줘.
아, 18. 자, 럭 두 줄. 매획 아니고. 올테프 아니고요. 아, 제발, 제발. 아! 또 18이야.
느낌이 님 별풍선 10
아, 덱스, 아! 제발. 매획 아니고요. HP 아니고요. 아, 파워의 캐시. 오케이. 럭 오퍼 012. 방어력 공격력 아니고요. 퍼센트. AD 존나 안 된다. 강화부터 하겠습니다. 평균 A 간다. AD로 망한 거 강화로 성공한다. 제발. 그렇지.
보는 것처럼 치열하대. 둘 다 한쪽 팔에 정말 얼굴인가?
그렇지.
누나매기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철어레츠고 팡이 클라스 5초절.
가자! 원격이 제발. 곡은 one kill 컷. 제발. 곡은 one kill 컷. 곡은 20에서 one kill 컷. 저는 let's go 파이클라스.
보다 24.
애들아, additional 이어서 한번 가보자.
다들 알잖아요?
자, 공격력 럭 좋습니다.
독서의 별풍.
아, 퍼센트 위치가 좀 다른 것 같은데? 아, 이놈의 덱스 새끼는 진짜. 럭 두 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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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뭐야, 위치 똑같냐? 아! 아! 3, 2, 1, 그렇지!
세 줄 마무리합니다. 아, 2탄은 아닙니다. 아쉽습니다. 자, 일단은 세 줄 완성했고요. 야, 좋습니다. 이제 추업 띄우고 장착식 갑니다. 곡은 장착하고 시공 공개는 화요일날 할게요. 왜냐면 놀금 완작 치고 하자. 화요일날. 어때? 오케이? 완벽하게 마무리하고 장착하고 스탯도 공개하고 화요일날 합시다. 오케이? 그럼 이거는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거에 퍼센트 붙으면 진짜 대박인데 여러분 잠 못 자는데. 어? 요거를 일단 쓰는 게 맞지 않나. 이거 이상은 안 나올 것 같은데 얘들아.
암시자님 별풍 10개 감사합니다.
검안불 해보자. 검안불.
토르 대박.
어? 아, 뭐로 눌렀어! 그렇지. 야, 아까보다 높은 거 아니야? 오케이! 여러분, 곡은 89에 5%면은 나쁘진 않죠? 나름 잘 나온 것 같아. 솔직히 추업전승 없이 이 정도면 괜찮은 거지. 아, 높은 편이야. 자, 곡은 여러분들 열심히 만들어봤는데 드디어 럭 333퍼의 에디 3줄에 22성 추업까지 어느 정도 완성을 해놨고요. 다음 나로 방송 때는 이제 놀금 완작을 치고 바로 장착식 하고 스탯 공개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고금 방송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녹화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를 종료합니다. 안녕.